안녕하세요. 코오롱아우토 아우디 김준 딜러입니다. 날이 점점 가면 갈수록 더 습하고 짜증지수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날에는 밖에 나가지 말고 에어컨이 빵빵한 사무실에 있는 게 최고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우디 풀체인지 차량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아우디 풀체인지 모델 A5 모델입니다. 현재 아우디에서 가장 핫한 차량 중 하나죠. 풀체인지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프로모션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오늘 A5, Q5 두 모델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바로 저금리 프로모션과 월납 지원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금리 프로모션과 월납 지원 프로모션은 아우디 캐피탈을 이용 시 가능한 프로모션입니다. 저금리 프로모션은 선납금과 개월수에 따라 0%대 금리도 가능하며 월납 지원 프로모션의 경우 무려 1년 동안 지원이 가능합니다. 저금리 프로모션과 월납 프로모션 두 가지 동시에 혜택을 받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저금리, 월납 지원 둘 중 한 가지만 적용이 가능합니다. 아우디 풀체인지 A5 모델의 경우 유종에 따라 가솔린과 디젤 두 가지 모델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각 모델별로 현재 즉시 출고가 가능한 재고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우디 A5 제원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장 4835, 전폭 1860, 전고 1455, 축거 2892, 디젤 TDI 엔진 4기통 디젤 직분사 터보차저, 배기량 1968, 연료 탱크 63.7L, 최고 출력 204, 토크 40.79, 고속연비는 15.6입니다. 구동 방식은 사륜구동 콰트로 울트라 마일드 하이브리드 48V, 가솔린 TFSI 엔진 4기통 가솔린 직분사 터보차저, 배기량 1984, 연료탱크 60.4L, 최고 출력 204마력, 최대 토크 34.7, 최고 속도는 210km, 연비는 13.5, 구동 방식은 사륜구동 콰트로 울트라입니다. 송파대로 전시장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의 실내 색상은 브라운 색상입니다. 약간 밝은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브라운 컬러입니다. 현재 풀체인지 A5 모델 중 가장 인기 있는 trim은 역시나 S라인 모델과 블랙 에디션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기본 trim에서도 1열 통풍 시트와 2열 열선, switchable panoramic roof, adaptive cruise control, 1열 이중 접합유리 등 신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더라도 기본 trim과 S라인 trim과의 가격 차이에 비해 추가로 누릴 수 있는 옵션이 더 많기에 S라인 trim 이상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A5 모델에 대해 가볍게 알아봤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24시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고객님에게 맞는 차량 컨설팅과 빠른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김준 딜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